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엔조입니다. 십이월 사 주차 엔알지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주에는 뭐 다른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게 있죠. 바로 크리스마스입니다. 미리메리 크리스마스고요. 여러분들 모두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크리스마스에는요, 스타레일의 신캐릭이 나옵니다. 만귀인이 나오는데요. 그날 오전에 제가 또 라이브를 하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인사하실 분들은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주도 스타레일은 조용합니다. 다만 이제 허구 이야기가 새로 시작되었어요. 그래서 허구 이야기 기다리시던 분들은 재미있게 즐기시면 되겠고요. 아직 이 인테리어 가이드 이벤트 같은 경우에도 시간이 꽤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로 별다른 이벤트는 없고요. 다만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주 수요일에 만귀인이 출시합니다. 그래서 만귀인 출시 전까지 썬데이를 뽑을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오늘 내일 중으로 결정하셔야 되고요. 아직 솜씨발이 이벤트 진행 안 하신 분들은 이벤트 진행하셔가지고 성옥이랑 육성재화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잊지 말고요. 전쟁의 여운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시뮬레이션 차분하우즈 이런 거는 꼭 이번 주 내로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 젠존제는 일 점 사 버전 시작되고 나서 그 다음 주기 때문에 이벤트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추가로 오픈될 이벤트들도 많이 있죠. 다만 이제 이번 주 내에 끝나는 게 있는가라고 보면 이번 주에 끝나는 이벤트는 없습니다. 우리가 명일방부라고 부르는 이 방부 vs 에테리얼, 이것도 아직 한 달 가까이 남았고요. 그 다음에 별이 반짝이는 곳, 이거는 이 주 남았습니다. 공개 에디션 같은 경우에도 우리 일 점 사 버전 내내 진행되기 때문에 시간 한 달 가까이 남았고요. 기이한 그림자의 행방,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제로공동에 새롭게 들어온 컨텐츠고, 이거는 뭐 시간 제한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이제 고정 컨텐츠로 나오면서 매주 우리가 즐길 수 있는 신규 컨텐츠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별도 시간 제한 없습니다. 그냥 이건 주간 숙제라고 보시면 돼요. 기존에 하던 제로공동, 뭐 노토리우스 이런 것처럼 이런 신규 컨텐츠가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 초소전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시유방어전인데요. 기존에 우리가 하던 칠 층까지 올라가는 시유방어전과 그리고 위험한 강습전이 나왔습니다. 요 컨텐츠 같은 경우에 특정 기간 동안 번갈아 가면서 이제 열리게 되고요. 지금 현재는 시유방어전은 십 일 남았고 위험한 강습전은 십칠 일 남았는데 시간이 널널하기 때문에 꼭 이번 주까지 진행하시는 게 아니라 이제 시간을 두시고 다음 주까지 편하게 좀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집결 의뢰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귀자분들 이벤트라서 주변에 혹시 뭐 복귀 안 하고 계신 분들 있다면은 빨리 복귀하라고 하시면서 요거 함께 하시면 약간의 보상 받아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규 프로그램 해가지고 계속 보상 들어오고 있죠. 요거 같은 경우도 십 뽑 들어오는 건데 매일매일 출석으로 받는 거니까 혹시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젠존제를 접으셨던 분이 있다면 요번에 복귀자 이벤트도 있고 이렇게 십 뽑 이벤트도 있고 다양한 이벤트들 재밌는 거 많으니까 한번 복귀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 외에는 우리 매주 하던 노토리우스 사냥이나 아니면 뭐 제로 공동 요런 거 빠지지 않고 잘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원신은요, 이제 곧 다가올 마비카와 시틀라리를 준비하는 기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요. 지맥의 경류 이벤트가 일주일 정도 진행되기 때문에 요 이벤트 잘 챙기시면서 마비카와 시틀라리 육성할 성장재화 잘 챙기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폭풍 모의전, 요게 이제 또 일주일 동안 진행됩니다. 요거 진행하시면서 보상 받아갈 수 있으니까 꼭 놓치지 말고 보상 챙겨서 마비카와 시틀라리 뽑는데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비카와 시틀라리가 전반에 같이 나오기 때문에 이번에 아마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좀 머리가 아플 것 같아요. 저 같아도 지금 마비카랑 시틀라리 둘 다 뽑고 전용 무기도 뽑아주고 싶고 심지어 돌파까지 해주고 싶었는데 이게 예, 전반에 같이 나온다고 해서 아주 머리가 아픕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타를 탐험해야 되는 나타 탐사도로 보상을 받아갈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있죠. 이제 오색바위와 불타는 샘의 나라 요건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주일하고 조금 더 시간 남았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쯤까지. 그러니까 이제 신규 마비카와 시틀라리가 나오기 전까지 진행이 되는데 꼭 요번 주 내에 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시간이 일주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저처럼 지금 탐사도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하셔야 됩니다. 이제 뒤로 미룰 수가 없어요. 이번 주에는 꼭 원신의 시간을 좀 투자하셔가지고 탐사도 채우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솜씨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 당연히 일주일 뒤에 마비카랑 시틀라리가 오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거 아직 안 하신 분들은 하셔가지고 꼭 원석이랑 성장체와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이벤트들 말고요. 혹시라도 저처럼 이 부족 견문을 좀 유기하셨던 분들은 이제 하셔야 됩니다. 곧 있으면 여행자가 불속성을 각성할 것 같은데요. 문제는 불속성 각성했을 때 견문 평판 있죠. 요거를 좀 미리 올려놨어야 되는 상황이 보여질 것 같습니다. 저처럼 지금 아직 안 올린 사람은 큰일 났어요. 저 지금 아무 부족도 안 올렸거든요. 유기해놔가지고 저 같은 분들은 이제라도 이번 주부터라도 빨리 좀 시작을 했으면 좋겠고요. 뭐 기존에 꾸준히 해오셨던 분들은 하시던 루틴 그대로 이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원신도 주간 보스 잊지 말고 진행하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한 달 단위로 진행되는 이 현실 속 환상극이 이제 이번 주에 슬슬 마무리가 됩니다. 물론 이제 삼십일 일까지 있기 때문에 정확히는 이번 주가 아니라 다음 주 중에 끝나게 되는데요. 일주일 정도 남았으니까 이번 주 혹시 시간이 되신다면 시간 내셔가지고 미리 해두시면 다음 주에 좀 촉박하지 않게 마무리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번 주 니케 소식도 알아봐야겠죠. 일단 십이월 이십삼일 월요일 저녁 여덟 시에 니케 크리스마스 공식 방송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아마 니케들의 신규 코스튬이 공개가 되면서 신년 이벤트에 대한 얘기도 좀 거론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라이브 방송에서 재밌는 얘기 좀 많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를 볼 건데요. 현재 지금 재밌게 진행되고 있는 니케 크리스마스 이벤트 아이스 드래곤 사가가 이번 주 이십육일 새벽 다섯 시에 종료가 됩니다. 혹시 아직 이 이벤트를 즐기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당연히 이벤트 기간이 이십육일까지이기 때문에 픽업도 이번 주에 좀 많이 끝나게 됩니다. 길로틴 윈터 슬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후반부에 나왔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 픽업이 진행됩니다. 근데 이제 전반부에 나왔던 메이든 아이스로즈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픽업이 끝나기 때문에 이번 주 내로 꼭 픽업을 들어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루드밀라 윈터 오너 같은 경우에도 이번 주 내에 픽업이 끝납니다. 둘 다 기간이 얼마 안 남아서 이번 주 수요일에서 목요일에 넘어가는 그때 끝나기 때문에 크리든이랑 클루드 뽑으실 분들은 이번 주 내에 꼭 들어가셔야 됩니다. 미카 같은 경우에도 이번 주에 같이 픽업이 끝나기는 하는데 미카 같은 경우에는 아마 좀 애정로드 분들 아니면 안 들어가실 것 같아가지고 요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크리스마스 이벤트만 이번 주 내로 잘 마무리하시면 별다른 내용은 없기 때문에 이번 주도 니케 재밌게 즐겨주시고요. 다가오는 신년 이벤트 때 어떤 니케와 어떤 이벤트가 찾아올지 모르겠지만 그거 같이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제 채널 얘기도 간단하게 조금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이천이십사 년 제가 목표로 했던 구독자 일만 분을 모시는데 거의 근접해졌습니다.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있다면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제가 지금 채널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는 영상을 지금까지는 그냥 라이브 탭 그리고 다시 보기에 그대로 오픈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두었는데요. 제가 채널 좀 운영하다 보니까 이 라이브 방송에서 했던 내용, 예를 들어서 스토리를 다시 본다라든가 아니면 캐릭터 분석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긴 영상으로 라이브 탭에 그대로 들어가면서 제가 그 영상을 가지고 재가공해서 다시 유튜브 에디션으로 이렇게 업로드하게 되면은 이게 동일한 장면이 들어간 중복된 내용으로 인식이 돼가지고 채널의 알고리즘이나 성장에 조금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듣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게 뭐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뭐 구글 직원이 알려준 것도 아니고 그냥 카더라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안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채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어서 앞으로 이제 라이브 영상 같은 경우에 멤버십 회원분들께서 보실 수 있는 회원 전용 공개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점을 좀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일부 영상에 한해서 좀 변경을 하다가 나중에는 전체 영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멤버십 분들에게 별다른 혜택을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기 영상이라도 멤버십 분들께서는 좀 편하게 보실 수 있는 그런 게 작은 혜택이라도 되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에 좀 시도를 같이 해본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 멤버십 가입을 안 하시더라도 제 유튜브 라이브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유튜브랑 치지직으로 같이 동시 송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치지직으로 오시면 치지직에서는 일주일 동안 라이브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다시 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기간 내에 일주일 내에는 치지직에서 편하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주일이 넘어간 영상에 대해서는 유튜브에서 회원 전용 영상으로 좀 보실 수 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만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더 많은 영상으로 재미와 즐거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엔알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조였습니다.